개인 촬영 끝. 근데 우리 셀카를 찍으러 가려고요. 우지야, 내가 개인컷 찍는 거 잘 봤니? <laughs> 이렇게 김밥 하나 더 먹고 핫도그도 하나를 먹어봅시다. 제가 촬영장 도착해서 제가 첫 번째 주자랑 딱 오자마자 헤매받고 바로 촬영 들어가느라 아직까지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. 소스를 한번 뿌려볼게요. 저는 일단 케첩은 있어야 되고요. 밖에서 사 먹을 때는 설탕도 묻히는 거 좋아하는데 이런 핫도그는 약간 그런 핫도그 아닌 거 아시죠? 설탕은 갓 튀겨져 나온 약간 빵가루 묻어있는 핫도그에만. 쓸데없이 진지. 많이 나올까봐 무서운데? 마요네즈. 마요네즈가 왜 있지? 핫도그를 마요네즈에 찍어 먹나? 대박. 여기 설탕이 있었어요. 그러면? 아, 내 철학에 금이 가는데? <laughs> 설탕은 안 할래요. 설탕은 안 돼! 아! 내 멜론! 아, 정말 운이 없었다고 한다. 괜찮아요. 촬영을 잘 마무리했으니까 이 정도는 제가 참아볼게요. 먹을 게 또 있나? 여기 닭강정이 있잖아. 닭강정? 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치킨? 조그만 거. 이렇게. 케이터링에 이 떡볶이라니. 대박, 여러분들. 이렇게 데이즈드와 함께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역시 데이즈드. 근데 일단 손이 모자라니까 이거부터 먹을게요. 안녕.